안녕하세요 여러분. 언제나 최상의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는 쇼핑 도우미 라이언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이 발냄새 기능성 발목 양말 5족 세트입니다. 요즘 여러분들 많이 걸으시죠? 날씨도 슬슬 쌀쌀해지면서 워커, 부츠 이런 거 많이 신다 보면 발에 땀도 나고 그러다 보니 발냄새 때문에 예의를 갖춰야 되는 자리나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는 식당들 때문에 불편하셨던 적 다들 있으시죠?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나온 바로 이 제품! 발냄새 이제 티나지 않게 관리하세요. 그동안 발냄새 감소용 양말은 등산용 양말 같은 스포츠 양말이었습니다. 윈드스카프 발냄새 감소 기능성 발목 양말은 일반 양말 같아서 티나지 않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. 물론 발냄새가 없으신 분들에게도 아주 좋을 겁니다. 편안하면서도 발냄새가 감소되는 윈드스카프 흡한속건 데일리 발목 양말입니다. 남녀 누구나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무난한 기본 타입의 발목 양말이지만 공인기관 테스트로 암모니아와 초산 냄새가 99.9% 감소 효과 입증됨은 물론 원사 자체에 소취 기능이 있어 여러 번 세탁해도 이름에 걸맞게 소취 기능이 유지가 돼요. 뒤꿈치 부분의 윈드스카프 BI는 실리콘 처리를 하여 일부러 벗기지 않으면 벗겨짐이 거의 없습니다. 100% 국내 생산과 100% 자체 전수 검사, 이 정도면 최고의 양말이죠? 박스 포장과 지퍼백 포장, 선물용으로도 최고인 이 제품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.